금요 기도회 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세상은 돈복을 추구하죠. 또 건강복을 추구하고 또 자녀의 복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하고 신자가 추구하는 방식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세상은 돈을 직접적으로 추구하고 건강을 직접적으로 추구하고 또 자녀의 복을 직접적으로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우상이 되고 건강이 우상이 되고 자녀가 우상이 됩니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얻지 못합니다. 얻었다 하더라도 다 불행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죠. 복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 신자는 어떻습니까? 직접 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추구합니다. 하나님께 갈급합니다. 그게 바로 의에 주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주린 자는 복이 있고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만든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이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또 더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이 부분을 가지고 설교하려고 합니다. 칭의 받았습니다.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 삶을 한번 되짚어보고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의에 갈급하지 않다면 다른 의에 취해 있습니다. 다른 것에 배가 불러 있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습니다. 아이가 밥 안 먹는 이유는 단 하나 있죠. 간식 먹었기 때문에. 주식이 아니라 간식 먹었기 때문에. 탄산음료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밥을 먹지를 않습니다. 그건 진짜 밥을 먹지 않으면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받지 않기 때문에 발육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주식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내가 왜 뭐에 배불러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야 한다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내 안에 의가 없다는 거죠. 내 안에 의가 있으면, 내 안에 생수가 가득하고 흘러넘치면 절대 생수를 찾지 않습니다. 갈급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말은 내 안에 의가 없다는 것 알기 때문에 의가 고프고 의가 갈증나고 그래서 찾는 겁니다. 좀 더 구원론적으로 얘기하면 구원은 우리 힘으로 우리 공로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찾습니다. 주님을 갈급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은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힘으로 아무리 노력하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우리 이름으로 기도하면 전혀 응답이 없습니다. 우리 공로로 기도하면 전혀 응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 새벽 기도 빠지지 않고 왔습니다. 응답 주십시오. 하나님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응답 주십시오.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주일 예배를 빠짐없이 나왔습니다. 성경을 백독했습니다. 하나님 응답 주십시오. 절대 주시지 않습니다. 자기 공로, 자기 행위로는 의에 이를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의에 배불러 있으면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주의 공로만을 의지해서 나왔습니다. 주의 이름만을 의지해서 나왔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가란 거죠. 배가 고픈 거죠. 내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체험을 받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미 생수가 있다면 절대 하나님 찾아 나오지 않습니다. 자기 의에 배불러 있다면 절대 하나님의 의에 굶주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의에 굶주리고 있는지 목이 마른지 하는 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 안에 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밖에 의를 추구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분의 의를 우리가 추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배고파하고 부르짖고 구하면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시죠? 전가시켜 주시죠. 예. 이것은 쉽게 표현하면 우리 은행 계좌에다 자금을 이체시켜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자금이 딸리면은 부르짖습니다. 내 안에 자금이 충만하면 부르짖을 이유가 없습니다. 남한테 가서 아쉬운 소리 할 필요 없습니다. 돈 좀 달라고. 은행 가가지고 아쉬운 소리 할 필요 없죠. 내 안에 차고 넘치는데. 그러나 내 계좌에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은행 대출 과장한테 가가지고 부르짖어야 되는 겁니다. 도와달라고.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의가 없으니까 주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믿음의 계좌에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의를 이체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 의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그 의를 가지고 사업하는 것이고, 그 의를 가지고 사역하는 것이고, 거기에 체험 있고 풍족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주 자기 의에 배부릅니다. 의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배부르는 거예요. 의는 흔히들 생각하는 게 의롭다, 좀 예절을 잘 지켰다, 교회 생활을 충실하게 했다.
좀 도덕적으로 선했다, 헌신 좀 했다, 이것을 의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의는 완벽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죄인을 복 내려 주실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죄인은 심판하고 저주하고 멸망시켜야 되시기 때문에 의가 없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완벽한 겁니다. 제가 조금 거룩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딱 한 번 실수했습니다. 제가 그래도 비교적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이게 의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 의를 생각하기 때문에 배가 불러버려요. 지금 쫄쫄 굶어가지고 주님을 자꾸 부르짖어야 되는 사람이 그게 없어요. 보면은 무릎을 꿇고 조아리고 주여 하고 해야 되는데 목을 빳빳하게 들고 배가 불러 있는 겁니다. 의가 뭔지 모르니까. 의는 예수님처럼 완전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얻는 것, 하나님의 계명을 완벽하게 1.1획도 흔들리지 않고 지켜낸 것, 그것을 통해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것이 바로 의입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예수님 빼고는 이 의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이 찬양이 불려질 때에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은 눈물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의를 안다는 겁니다. 이게 의에 굶주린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의에 배불러 있으면요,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기 과시가 나옵니다. 자기 과시. 어떤 목사님은 내가 맡으면 이 부서 뭐 배가 시킬 수 있다. 어떻게 그렇게 자신만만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아무 역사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분이 그렇게 이룬 걸 본 적이 없어요. 안 됩니다. 또 어떤 분은 나는 평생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았다 하고 자랑스럽게 설교하신 적이 있습니다. 다음날 주님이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셔서 새벽 기도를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안 됩니다. 또 어떤 청년은 성령 충만 받고 아주 이제 영적 체험이 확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주일 예배하고 봉사하고 새벽 기도 빠지지 않고 금요 기도 나오고 열심히 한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절대 식지 않는다. 어떻게 식을 수가 있느냐 하면서 기존 교인의 열정 없는 것을 막 비판하던 청년이 하나 있었습니다. 1년이 못 되어 깊은 영적 침체에 빠지고 교회를 빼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그리 자신만만? 이 자신만만한 거는 다른 거에 배불러 있는 겁니다. 자기 의에 배불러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배가 고픈지 다른 거에 배가 불러져 있는지 하는 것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결국 자기 의라는 것은 자기를 믿는 겁니다. 자기 공로를 믿고 자기 현실을 믿고 자기 행위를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만만합니다. 늘 입에서는 자랑이 나옵니다. 자기 헌신 자랑이 나오고 자기 했던 일들에 대한 공로에 대한 자랑이 나옵니다. 저는 이것이 지금 한국 교회를 망치고 있는 심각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헛된 듯이 헛배 불러 있습니다. 헛배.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어야 되는데 헛배가 불러 있습니다. 얼마나 굶어 있고 허기어져 있고 영양실조에 걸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헛배에 불러 있기 때문에 무너져 가는 겁니다. 성경에도 이런 예가 자주 나오죠. 주님 계실 때도 이런 문제가 있었고 바울 시대 때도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부자 청년이 하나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자신만만합니다. 주님이 꿰뚫어 보셨죠. 헛배 불러 있다는 것을. 계명을 지키라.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계명을 다 지켜 행했나이다. 뭐가 부족합니까? 주님 꿰뚫어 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를 섬겨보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했더니 포기하지 못합니다. 근심이 쌓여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말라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의에 주리십시오. 답이 여기 있습니다. 의에 주리십시오. 헛배 불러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치밀하게, 치열하게, 아주 냉혹하게 자신에 대해서 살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살피신 후에 내가 가라다 하는 것을 아시면 생수를 찾아 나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점검 목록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그러면은 이 자기 의에 배부른가 하는 것을 점검할 수 있는가? 첫 번째, 우리 안에 자기 의를 꿰뚫어 보는 것이 있는가 없는가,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하죠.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9절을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한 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자꾸 육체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끓고 내가 바울보다 낫다, 누구보다 낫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울이 그럼 깨놓고 얘기해보자. 내가 이때까지 자랑 안 했는데 한번 내가 자랑해 주지 하면서 지금 자랑하는 겁니다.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또 그러하다. 5절 보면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오늘날로 치면 나는 5대째 믿는 가문이요. 한국 기독교 역사 100년입니다. 5대째가 최고입니다. 5대째 믿는 가문이요. 어려서부터 새벽 기도를 나왔고 금요철야를 부모님과 함께 다녔고 성경학교를 1등으로 졸업했고 전국대회에 나가서 금상을 받았으며 SFC 위원장이었고 전국 SFC 위원장이었고 율법으로는 의미 없는 자요. 완벽하게 살았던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보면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7절 들어가면 뭐라고 얘기하는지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앞에 얘기했던 것은 다 유익한 것입니다. 5대째 믿는 가문, 새벽기도 다 나왔던 것, 금요기도 부모가 빠지지 않고 나왔던 것, 성경학교를 최고로 졸업했던 것, 전국대 금상 받았던 것, SFC 위원장 한 것, 전도왕 한 것, 모두 내게 유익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이것이 해라는 것을 아시는 분이 자기를 꿰뚫어 보는 사람입니다. 배설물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자기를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우리 공로를 자랑하는 순간 예수의 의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양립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입니까? 주의 의를 붙잡아야지 주님 앞에 들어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복에 들어갈 수, 접근할 수가 있는데, 내게 유익하지만은 나를 의롭게 하지 못하는 것들을 붙들고 자랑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접근 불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해로다 나에게. 배설물로 여기게 되는 거죠. 배설물로. 우리 속에 어떤 것, 내가 누구라는 것, 여기에 만족하고 취하여 있다면 심각한 것입니다.
헛배 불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영이기 때문에 자기 말을 자랑해 보십시오. 자랑해 보시는 게 아니라 자기 말이 뭘 자랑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주를 붙들고 있는지, 의에 굶주려 있는지, 말끝마다 예수, 예수가 나오고 있는지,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의 감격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지, 아니면 내 공로, 내 헌신, 나의 신분, 이런 것들이 지금 자랑으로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주님은 속지 않습니다. 가난 심령에게 채워주십니다. 두 번째, 십자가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는지 하는 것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배고프고 주님에 의해 굶주리면 주님은 이따 줄게 이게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배고프다면 어떻게 합니까? 내일 줄게 하시는 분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주님 배고픕니다. 주님 채워주십시오 하면 바로 쫙 하고 주님이 채워주신 거예요. 이미 우리는 채움받은 사람들입니다. 의가 전가되었습니다. 우리 계좌에. 여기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매일매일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이 감사와 감격이 줄어들면은 자기 의에 배불러 있는 겁니다. 오늘 오후 예배 정도 나오시면은 그래도 우리 교회에서 빼고 뺀 용사들이에요. 우리 교회 부흥의 불소식에 드립니다. 주일 새벽, 주일날 예배 나오실 때 감격과 감사로 나오고 있는지 하는 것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없다면 주님 앞에 구하셔야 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께 목이 마를 수 있도록, 주님께 굶주릴 수 있도록, 제가 잘못된 것 먹고 있다면 분별하여 끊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구원의 감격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당에 올 때, 예배하러 올 때 차 안에서도 흥얼흥얼 찬양 부르고, 성도들 만나면 감사하고 기쁘고, 예배 때 앉았을 때 임재가 느껴지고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세 번째, 의의 갈망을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다 피해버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은 것이라 할지라 해도 그것이 주님을 갈망하는 것을 방해한다면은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 버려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마리아, 마르다 얘기하실 것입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갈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발치에 앉아서 주님 말씀 듣는데 주님 더 배고픕니다. 더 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앉아있고, 마르다는 주님 섬기겠다고 어떻게 됩니까? 열심히 음식을 만듭니다. 이것도 유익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의에 취해 있으면은 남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됩니까? 감당할 수 없는 불만이 올라옵니다. 그냥 당장 쫓아와가지고 주님, 마리아 보고 일하라고 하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가 좋은 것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의입니다. 의. 아시겠습니까? 이런 아무리 유익하다 할지라도 주님 가까이 가는 걸 방해한다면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겠고, 네 번째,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넉넉하고 충분한 사람 우리 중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늘 시간이 없대요. 다음 기회에. 우리가 시간을 주장하는 분이 아니죠. 다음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내일 아침이 우리에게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다음 기회에 시간이 좀 나면 하겠습니다. 근데 주님은 꼭 바쁠 때 우리를 콜링하십니다. 믿음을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근데 목마른 사람은 바쁘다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왜? 배가 고픈데, 지금 목이 마른데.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말하죠. 그 목마르지 않은 사람은 시간을 아무리 많이 갖다 줘도 주님 찾지 않습니다. 목이 마른 사람이 시간이 있든 없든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 없다 이런 말을 자꾸 내가 하고 있는지, 이런 핑계를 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그러면 지금 다른 거에 배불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잘 점검하고 살피셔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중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옆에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배고프십니까? 예. 의에 주리시기 바랍니다. 자, 찬양.